이번 시간에는 유방암 예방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유방암의 원인은 다양하며 여러 요인이 상호작용하여 발병할 수 있습니다. 유방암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 완전히 명확하게 밝혀진 것은 아니지만 다음은 일반적으로 알려진 유방암 발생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몇 가지 주요 요인입니다. 유전적 요인. 가족력이 유방암 발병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일부 유전자 변이, 예를 들어 브리커1 또는 브리커2 유전자의 변이는 유방암 발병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은 유방 조직에 영향을 미치며 이러한 호르몬 수준의 변화는 유방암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여성들의 생리주기, 임신 여부, 피임제 사용, 대체 요법 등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나이가 증가함에 따라 유방암 발생 위험이 증가합니다. 특히 폐경 후 여성들은 유방암에 노출될 위험이 높아집니다. 약물 및 환경 요인. 일부 약물이나 환경적 요인도 유방암 발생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금연, 건강한 식습관, 적절한 운동, 알코올 소비 제한은 예방적 조치로 강조되고 있습니다. 유방 조직의 밀도. 유방 조직이 밀집하면 유방 조직 내에 섬유화된 덩어리가 많은 경우 유방암 발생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방사선 노출. 고용량의 방사선 노출은 유방 조직에 손상을 줄 수 있으며 이는 유방암 발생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유방암 초기 증상. 유방암은 초기에는 증상이 미미하거나 명확하지 않을 수 있으며 많은 경우 조기 발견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 주요 초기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유방암의 초기 증상 중 일부입니다. 좌우 유방의 크기, 모양 혹은 색깔의 변화. 유방암은 종종 유방의 형태나 외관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한쪽 유방이 다른 쪽과 비교하여 크기나 모양이 변하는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좌우 유방의 통증이나 민감도. 유방암은 종종 유방 내부에 압박을 가하거나 조직의 변화를 일으켜 통증이나 민감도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유방 덩어리 또는 결절의 발견. 유방 내에 덩어리나 결절이 발견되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종류의 덩어리는 보통 유방의 표면이나 조직 내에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피부의 변화. 유방암은 유방 피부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피부가 붉어지거나 피부 표면에 딱딱한 피부가 형성되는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 유방 형질의 변화. 유방의 형질이나 피부 주변의 고름 또는 분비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격심한 유방의 부종 또는 변화. 유방 부종이나 갑자기 유방이 단단해지는 변화는 주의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유방암 예방 방법. 정기적인 검진 및 검사. 정기적인 유방 자가 검진과 전문가에 의한 유방 검진은 중요합니다. 유방 촬영술은 특히 조기 유방암 진단에 도움이 되는 검사 중 하나입니다. 각 국가 및 지역의 권장 여성 검진 스케줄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피임 제한, 금연, 알코올 소비 제한은 유방암 발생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체중 관리. 비만이나 과체중은 여성에서 에스트로겐 수준을 높일 수 있어 유방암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고 체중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호르몬 치료에 주의. 특히 폐경 후 여성들에게 권장되는 호르몬 대체 치료는 유방암 발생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의사와의 상담이 중요합니다. 유전적 위험 평가. 가족력이 강한 경우 유전적인 검사를 통해 유방암의 위험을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방암 예방에 좋은 식품, 과일과 채소. 신선하고 다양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세요. 특히 색다른 채소와 과일은 항산화 물질을 풍부하게 함으로써 세포 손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저지방 단백질, 닭고기, 양고기, 생선, 대두 단백질 등 저지방이면서 고품질의 단백질을 선택하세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음식, 블루베리, 살구, 양배추, 시금치 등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식품은 세포 손상을 줄이고 면역 체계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 생선, 새우, 고등어, 아마겟돈 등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은 염증을 줄이고 건강한 세포 기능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D. 비타민 D는 햇볕에 노출되면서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유제품, 생선, 계란 등에서도 섭취 가능합니다. 녹차. 녹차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며 여러 연구에서 녹차 섭취가 유방암 발생 위험을 줄일 수 있다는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견과류, 아몬드, 호두, 캐슈넛 등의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비타민 E를 제공하여 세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방암 예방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